연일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인데요. 내일도 전국이 뜨겁겠습니다. 대부분 지방의 폭염특보 속에 중부지방은 33도, 남부지방은 35도 안팎까지 올라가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쉬어가지 않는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맑은 날씨 이어졌는데요. 내일도 계속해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구름만 간간히 지날 뿐 맑겠고요. 따가운 볕이 쏟아지겠습니다. 다만 내일 곳곳에 아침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26도를 비롯해 청주 25도, 전주 25도, 대구 27도 등으로 25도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 한낮에는 오늘만큼 무덥겠는데요. 서울 33도까지 오르겠고 청주와 대전 34도, 대구 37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폭염이 계속되겠는데요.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면서 다음 주에는 폭염의 기세가 누그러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